안녕하세요. 정아영입니다. 오늘은 밀랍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릇에 비닐을 사용하지 않고 밀랍을 입힌 랩을 활용하면은 친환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 이렇게 과일 같은 경우에 먹고 남았을 때 애매할 때 있잖아요. 요럴 때 밀랍 랩으로 한번 감싸주시면 다른 때보다 좀 더 오래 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재료 소개 먼저 할게요. 비정제 밀랍, 순면 원단, 장갑, 다리미판, 종이 호일, 다리미, 가위가 필요합니다. 비정제 밀랍과 순면 원단, 종이 호일은 제가 제공을 해드렸고요. 장갑, 다리미판, 다리미, 가위는 따로 준비를 해주세요. 제가 준비해드린 키트를 보시면 하얀색 상자 하나와 종이 호일이 있습니다. 드린 상자를 오픈해 보시면요. 그 안에 밀랍 재료가 들어가 있는데 이 상자는 다음 보자기 포장 수업에도 활용할 예정이니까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셔 주세요. 상자를 뜯어 보시면 밀랍이 들어있는 종이봉투와 광목천이 들어있습니다. 밀랍은 크게 덩어리로 되어 있는 밀랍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림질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해드리려고 제가 납작하게 소분 작업을 했습니다. 모양이 예쁘지 않지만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광목은 워싱 처리되어 있는 얇은 광목이고요. 이거를 원하시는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 크기로 한번 해볼게요. 원단 끝에 가위를 먼저 한번 살짝 대신 다음에 원단부터 쭉 찢으면 찢어져요. 실밥 풀린 거는 정리를 해주시고, 밀랍랩 만들 때는 굳이 마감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밥만 정리를 하고 사용을 합니다. 밥그릇에 들어가는 밀랍 랩을 만들 때는 밥그릇이 이만하면 사이즈가 이것보다 훨씬 작아도 작업이 가능하세요. 저는 조금 크게 만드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이십에서 삼십 사이 정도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게 종이 호일. 제가 종이 호일을 다섯 장을 말아서 드렸어요. 이것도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종이 호일, 광목, 그리고 밀랍. 제가 준비되어, 준비해드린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장갑, 그리고 다리미판, 그리고 가위. 가위는 아까 전에 어, 광목 자를 때 사용을 하셨고요. 다리미판을 준비를 해주시는데 저는 밑에 깔린 게 다리미판이에요. 그리고 그 위에 안 쓰는 천 하나를 더 깔아주세요. 밀랍이 하다 보면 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다리미판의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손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장갑을 껴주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먼저 원단을 모양에 맞게 대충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밀랍을 위치를 선정하셔서 올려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올리시면 됩니다. 밀랍을 처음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나중에 밀랍이 넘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양 조절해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양을 조절하라는 거는 한 번에 넣으면 너무 넘치니까 조금씩 조금씩 추가해가면서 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위에 종이 호일을 다시 깔아주세요. 밑에 종이 호일을 두 장 깔았고 위에 한 장을 깔았습니다. 그 위를 다리미를 올려서 녹여주시면 돼요. 다리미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천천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녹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밀랍 주변이 젖는 느낌이 보이시죠? 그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밀랍을 처음에 하실 때는 저희 일반 다리미 하듯이 밀지 마시고 꾹꾹 녹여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다 녹으면 중간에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 있고 젖은 부분 있죠. 네, 젖은 부분이 밀랍이 퍼지고 있는 거고 노랗게 아직 되어 있는 부분은 밀랍이 아직 퍼지지 않은 겁니다. 다리미 끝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밀면 잘 밀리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실 때 그 호일 밖으로 밀랍이 빠지지 않게 잘 해주셔야 돼요. 비디오를 빨리 감기 할까 했는데 그러면은 속도가 혹시 안 맞아서 헷갈리실까봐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만약에 하다가 너무 느리다고 싶으신 분들은 어, 중간쯤까지 빨리 감기 해가면서 들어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밀랍이 녹아있는 부분 보이시고 여기는 녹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 녹아있는 부분에 다리미를 갖다가 대서 살짝 밀어주시면 녹아있지 않은 부분까지 닿거든요. 약간 물 젓는 것처럼 살살살살 젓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호일이 찢어지면 다리미에 어, 그 묻을 수 있겠죠. 밀랍이.
네, 그 다음에 펼쳐주신 다음에 요게 밀랍이 닿은 부분, 그리고 하얀 부분이 밀랍이 닿지 않은 부분이에요. 한 번 더 펴서 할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접어서 하는 거는 보자기가 크기 때문이고요. 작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접었다 접어 펴가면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 종이 호일 하나에 다 들어가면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또 위에다가 올리고 종이 호일을 올리고 다시 또 다림질을 해주세요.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에 노란 부분에 밀랍이 있는 부분을 꾹 눌러서 밀랍이 녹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밀랍이 녹으면 그 옆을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종이 호일 밖으로 밀랍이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저도 하다 보면 밀랍이 빠져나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에다가 그 다리미판 위에 또 다른 종, 원단을 하나 더 깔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얀 부분 없이 다 젖을 수 있게. 지금 제가 보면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고 있잖아요. 한 번에 많이 해가지고 하면은 다림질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생각보다 고르게 퍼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밀랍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밀랍 랩을 완성했을 때 밀랍이 좀 두껍게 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원단을 너무 크게 잘라서 오래 걸리는 건데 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빠져나왔죠? <laughs> 네, 요렇게 되지 않게끔. 그리고 다리미판에도 이 밀랍이 묻으면 잘 안 닦여요. 어, 잘 안 닦인다기보다 좀 다른 다리미판에 또 다른 데 사용해야 되는데 그 밀랍이 묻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잘 천천히, 어, 다리미랑 다리미판에 묻지 않게 잘 해주셔야 됩니다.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장갑 끼고 해주세요. 밀랍이 육십 도 이상에서 녹는 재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뜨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하얀 데 있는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들을 밀랍 이렇게 뜯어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또 위에다 원, 종이 호일 올려서 그 다음에 또 다림질 해주시면 됩니다. 종이 호일이 중간에 찢어질 것 같다거나 너무 얇아질 것 같으면 종이 호일 제가 다섯 장 드렸거든요. 그거 한 장 더 엎어서 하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 하실 때 두 장씩 깔고 하니까 조금 느리게 되는 느낌이 좀 있어서 우선 저는 한 장씩만 깔았습니다.
네, 하다가 네, 좀 시간이 지나면 그때 덮어주시면 돼요. 이번에 구입한 종이 호일이 엄청 얇은 종이 호일이 아니라 웬만한 거에도 잘 견디는 두께감의 호일이라 괜찮더라고요. 근데 밑에는 이제 움직이면서 자꾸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제가 두 장을 깔아준 거고요. 이렇게 천천히 계속 다 해주시면 돼요. 골고루 잘 묻힐 수 있게. 이제부터 반복입니다. 접혀있는 거를 펴주면서 어, 밀랍도 깔고 밀랍도 깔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할 거예요. 네, 천천히 그냥 영상 보실게요. 어, 이거 영상이랑 상관없이 그냥 진행하셔도 괜찮으세요. 혹시 속도 맞추는 거 필요하신 분 계실까봐 굳이 빨리 감기 하지 않고 그대로 네, 편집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밀랍을 하나하나 하고 나면 이 정도 두께감의 밀랍이